자연수 전체의 집합에서 정의가 되어 있고요. F는 상수함수다 라고 했어요. 상수함수라는 거는 이런 형태야. 형태가 에프엑스는 C, 즉 어떠한 수, 숫자 하나를 가리키는 거잖아. 근데 여기서 에프사가 사가 나왔다는 거는 모든 x 값들이 전부 다 사를 가리키고 있다는 거랑 똑같아. 그러니까 그래프로 봤을 때는 y축, 그다음에 x축 이렇게 있잖아. 근데 여기서 자연수 전체 집합이라는 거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잖아. 영보다 크고 영보다 커야 되니까 그때 사를 지나가는 모든 값들을 연결한 거야. 이게 상수함수예요. 그럼 봐. F가 이, 사, 육 쭝쭝 가서 삼십까지라는 얘기는 이때 봐봐. 이일 때도 사, 사일 때도 사, 육일 때도 사 이런 상황이잖아. 그럼 전부 다 얘네가 사라는 소리야. 이것도 사, 이것도 사, 몇 개 있는지만 알면 되죠. 얘가 몇 개야? 삼십 안에 이의 배수니까 이로 나누면 되죠. 열다섯 개 있잖아. 십오 곱하기 사는 뭐가 나와요? 육십이 되는 거죠.